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꽤 괜찮은 남자 서양화가 김수영입니다. 오늘의 모닝 토크쇼는요, 긴급 속보. 자, 손흥민이 소속된 토트넘 홋스퍼가 유로파 리그 우승했습니다. 대단한 승리고요. 대단한 우승이고요. 손흥민이 프리미어 리그로 간 지 십오 년 만에 처음 우승한 그 대단한 실력의 토트넘 홋스퍼입니다. 여러분 중계방송 보셨나요? 스포티비 거기에서는 하는 건데 저는 새벽 네 시에 잠을 깨가지고 일부러 딱 봤습니다. 스페인 빌바오에서, 빌바오에서 벌어진 예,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와 토트넘 홋스퍼의 경기를 봤는데 아주 재밌었어요. 존슨이라는 그 젊은 친구가 넣어가지고 일 대 영으로 이겼는데 어쨌든 예, 손흥민 선수는 후반전에 약 이십오 분가량 뛰었습니다. 글쎄 다리가 아프다 그랬는데 완벽하게 낫진 않았는가 봐요. 그냥 선발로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, 그리고 나와서도 막 이렇게 넘어지고 자빠지고 막 그러더라고요. 그래도 어쨌든 주장으로서 토트넘 홋스퍼가 우승을 했으니까 예, 한국 팬으로서 너무 기분이 좋더라고요. 우승해가지고 우승컵을 딱 들고서 주장 선수가 뒤에 토트넘 홋스퍼 선수들이 쫙 있는 데서 쫙 들고 환호하는 그 모습, 참 우리 대한국민 만세다라는 이야기가 다시 생각나는 그런 멋진 광경이었습니다. 자, 손흥민 선수는 최근에 그 뭐 저기 어 뭐 여성이 협박을 해가지고 뭐 뭐 삼억을 줬느니 못 줬느니 해가지고 참 공격에 처해 있었는데 다행히 우승을 했습니다. 유로파 리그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유로파 리그, 이거는 에, 그 유럽의 각국의 그 리그가 있잖아요. 분데스리가, 뭐 세리에 A, 뭐 또 이런 그, 그 각국에서 리그의 삼 위 팀을, 삼, 세 개 팀을 선정해 가지고 경기를 벌려 가지고 최종 우승자를 선정을 하는데, 빌바오가 그 스페인에서 삼 개 팀 안에 들어가 가지고, 어, 사 강에 들어갔었어요. 빌바오가. 그 맨유와 준결승전을 벌려 가지고 빌바오가 약간, 예, 실력이 모자라 가지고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 졌기 때문에 영국의 프리미어 리그 두 팀이 결승에 올랐습니다. 물론 토트넘 홋스퍼도요, 노르웨이의 그 보, 보, 보되, 이름 발음하기도 힘들어. 보데라는 팀을, 어, 이겼기 때문에 결승에 올라왔는데 참 아슬아슬하게 올라왔어요. 결승까지. 뭐, 뭐 준결승에서 아니면 십육 강에서 팔 강에서 또 분데스리가의 프랑크푸르트 여기에서도 이기고 이래가지고 결국은 결승에 올라와서 일 대 영으로 이겼는데 상금이 어마어마하답니다. 참 지금 현재 프리미어 리그에서는 십사 위인가 십오 위인가 그래 축 처졌어요. 프리미어 리그 사상 예, 토트넘 홋스퍼가 가장 성적이 나쁜 상황이에요. 그런 상황에서 유로파 리그는 또 재수가 좋아가지고 또 대진운도 좋아하고 그래가지고 결승에서 겨우 우승했는데, 자, 빌바오 스파이, 스페인에서 벌어졌는데 결승전이 오늘 네 시에 새벽에 거기에 맨유하고, 어, 토트넘 홋스퍼가 경기를 벌였는데 거기에 보면은 영국 사람들이 거의 뭐 반 이상을 차지했더라고요. 칠만 몇 명의 관중이 들어가는 그 거대한 축구장에 영국인들이 다 점령을 해가지고 영국에서 비행기 타고 스페인까지 가가지고 결승전을 본 거예요. 여기에서 보면은 토트넘 홋스퍼가 얼마나 수비를 잘하고 마지막까지 참 아슬아슬하게 이겼는지 경기를 보면 알 텐데, 저는 또 새벽에 축구광이라서 그거 일어나가지고 그냥 손에 땀을 쥐면서 그걸 봤어요. 너무 재밌었어. 그리고 막상 우승을 해가지고 토트넘 홋스퍼가 우승했을 때 그 우승컵을 들고 주장 손흥민이가 거대한 우승컵을 들고 쫙 올릴 때 그 기분 정말 뜯어졌습니다. 짜릿했습니다. 그런데다가 손흥민 선수는 또 잽싸게 어디서 태극기를, 거대한 태극기를 가져가지고 어깨에 막 메고 사람들한테 이렇게 자랑을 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이제 아프리카 선수들도 자기들 이 태극 국기를 갖다가 뭐 그냥 허리에도 감싸고 이렇게 했는데, 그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의 손흥민 선수, 참 멋진 장면이었습니다. 우리가 축구를 볼 때는요, 가장 남성적인 경기, 가장 <coughs> 아이고 죄송합니다, 야성적인 경기, 그렇기 때문에 저는 축구를 엄청 좋아합니다. 우리 대한민국 선수들이 또 유난히 축구를 잘하잖아요. 우리 젊은 시절에 여러분 아시죠? 박스컵, 킹스컵, 뭐 메르데카컵, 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대한민국 선수가 잘했잖아요. 근데 요즘은 일본 때문에 조금 밀리고 중동 선수들한테 조금 밀리긴 하지만 아시아의 호랑이가 역시 대한민국 선수입니다. 손흥민 선수 뭐 여성한테 뭐 당했다는데 청춘을 이기지 못해 뭐 가령 뭐 여자를 사귈 수도 있죠. 뭐 그럴 수도 있지. 뭐 이제 서른한 살인가 두 살인가 되는데 그 나이 되면은 뭐 결혼할 나이 아닙니까? 근데 고르고 골라야 될 텐데 그 재수 없이 그 참 나쁜 여자한테 걸려가지고 돈을 <laughs> 뜯기고 <laughs> 그랬답니다. 어쨌든 축구는 잘하잖아요. 잘하는데 요즘에 그 다리를 다쳐가지고 약간 고생하긴 하던데 앞으로 일 년 동안 토트넘 홋스퍼와 다시 연장 계약을 했답니다. 뭐 장기 계약을 이 손흥민 선수가 원했지만 참 그 구단주는 돈에 아주 약은 사람이라서 일 년만 살짝 연장을 했답니다. 손흥민은요, 뭐 이리 옮기고 저리 옮기고 그러진 않아요. 토트넘 홋스퍼에서 십오 년 동안을 참 끈질기게 굳세게 아시아에서 내놓으라 하는 축구 선수도 많지만 손흥민만큼 성공한 축구 선수가 없잖아요. 참 유로파, 어, 리그에서 우승했죠. 또 프리미어 리그에서 스물세 골 넣어가지고 득점 왕까지 했잖아요. 뭐 저 이집트의 모하메드 살라 선수와 같이 우승하기 이십이, 이십삼 년에 어쨌든 손흥민 선수는 대한민국의 자랑입니다. 저는요, 어, 손흥민 때문에도 물론 마찬가지지만 요번에, 예, 챔피언스 리그에서 또 파리 생제르맹의 이강인 선수가 또 결승에 올랐어요. 우리 한국 선수가 낀 두 팀이 결승에까지 올렸다는 건 엄청나잖아요. 물론 요즘에 이강인 선수가 조금 침체되긴 했지만 옛날엔 선발에 쫙 나왔었는데 요즘에 선발을 안 나오고 그냥 중간에 끼어드는 그런, 예, 선수로다가 조금 후퇴하긴 했지만 그래도 손흥민 선수와 같이 유로파 리그에서도 우승하고 챔피언스 리그에도 우승했다 하면은 더 끝내주지 않을까요? 우리 한국 선수의 자랑, 대한민국 선수의 자랑, 대한민국 축구의 위대함 세계에 알린 손흥민 선수의 토트넘 홋스퍼 유로파 리그 우승을 박수를 칩니다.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